네, 일월 이십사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썸네일 보셨죠? 네, 카카오와 네이버 어, 이 두 종목에 대한 경우의 수를 다시 한번 따져서 음, 전략을 좀 수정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영상, 이 영상 뭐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대형주 향후 전략 일월 이십삼일 기준 네이버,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케미칼 이 네 종목에 대한 전략을 세웠었는데 음, 조금 더 세밀하게, 뭐 크게 바뀐 거는 없지만 어, 매도 부분에 대해서 음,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보자고요. 왜냐하면 내일 어, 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경우의 수는 딱 두 가지잖아요. 네, 그거에 맞게 한번 전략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일단 이번 영상은 그냥 전략을 수정하고 경우의 수를 따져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지 어, 그 부분만 보는 거기 때문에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네. 요거 먼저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보세요. 자, 어떤 종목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으면 여기가 전고점이라고 치자고요. 네, 이 전고점을 돌파할지 안 할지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각도예요. 이렇게 쭉 내려온 뭐 어떤 종목이 있다고 치면 얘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각도가 내려오는 각도보다 가파르면 얘는 어, 전고점까지 보러 갈 가능성이 높다. 단 밑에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아지면 얘는 어, 전고점을 뚫고 한번 시세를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또 어떤 경우의 수가 있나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네, 얘는 반드시, 이건 반드시예요. 여기에 어떤 어, 역사가 있어야 돼요. 소위 말하는 판때기 모양. 그 모양이 어떤 거냐면 음, 어떤 모양이 있죠? 요 모양인가요? 네. 뭐 주봉이다, 주봉이던 월봉이던 일봉이던 요런 판때기 모양이 어, 중간에 끼어 있어야 돼요. 가운데 반드시. 그렇지 않으면은 무조건 무너져요. 소위 말해서 쌍봉을 맞고 어, 내려올 수밖에 없다. 오케이? 네. 안 그런 차트 있으면 갖고 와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clears throat> 내려오는 각도는 가파른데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할 경우에는 월봉상 크게 판때기가 있던지 아니면 얘가 이런 식으로 조정을 뭐 이십일 선을 물고 봤던지 육십일 선을 물고 봤던지 이런 식의 큰, 어, 계단식 상승을 하지 않으면 이 근방에서 음, 무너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카카오는 여러분들이 cup with handle이라는 윌리엄 오닐이라는 사람이 cup with handle이라는 모양에 대해서 약간 착각하고 계신 게 있어요. 음, 그 사람은 뭐 소위 말하는 원전에는 원전에는 주봉, 네, 주봉으로 요런 모양 봐보세요. 요렇게 상승하다가 뭐 여기서 어떤 어, 역사가 이루어진 다음에 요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한번 꺾인 다음에 상승하는 요 컵, 컵 모양이고 이제 with 손잡이, 네, 요 모양에 이 모양 자체에 메모리 되어 있거나 어, 이 모양을 너무 신뢰하시는 거는 cup with handle이 갖고 있는 그 기저에 깔린 어떤 이 핵심 정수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Cup with, cup with handle의 핵심은 어떤 종목이 내려왔으면 올라갈 텐데 이 전고점을 뚫는지 안 뚫는지는 이 전고점 근방에서 어떤 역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손잡이 모양이던 아니면 조정 모양이던 아니면 살짝 올라갔다가 이런 식의 모양이던 반드시 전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각도가 비슷하면, 말 그대로 컵이라는 거는 각도가 비슷한 모양을 뜻하는 거죠. 네, 요런 모양, 요렇게 cup with handle 모양이 있으면 각도가 비슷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고점 근방에서 어떤 판때기던 조정이던 어떤 그 조정 모양이 충분히 거친 다음에 상승을 한다는 게 이게 이 이론의 정수예요. 네? 모양에 너무 함몰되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컵 모양이 아니라, 네, 예를 들어서 뭐 내려오는 각도가 완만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역사가 이루어지면 얘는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Cup with handle이라는 모양은 이제 이런 모양이잖아요. 굳이 따지고 보면 이제 이런 모양을 뜻하는 건데, 아, 두 가지 어떤 패턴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두 가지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어떤 모양이냐면 하나는 여기 전고점이 있으면 이런 모양을 하다가 전고점 밑에서 한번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경우, 이런 모양이 하나 있고, 하나는 요게 그냥 스무스하게 요렇게 뭐 조정을 가운데서 조금 조금씩 받다가 살짝 올라간 다음에 요 라인을 한번 키스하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 요 두 가지의 차이는 요런 모양이죠. 얘는 얘는 네, 요런 모양이에요. 요 전에 한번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고 상승하는 경우, 그리고 얘는 그냥 요 밑에서 조금 뭐를 깨작깨작 하다가 살짝 올라갔지만 다시 한번 요 라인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경우, 이런 두 가지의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돼요. 네? 네. 무조건 공식만, 모양만, 뭐 아예 모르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주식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돈이 집어넣고 빼고 이러한 과정을 겪으시려면 모양도 중요하지만 이 모양의 그 근간, 네, 그 안에 숨어져 있는 어떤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시는 게 cup with handle이 에, 여러분들에게 뭐 던지는 메시지를 잘 이해하는 걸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카카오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카카오를 어, 삼십팔만 오백 원에 매수를 했다가 전량 한번 매도를 한 다음에 가장 최근에 한번 매수를 했어요. 자, 보세요. 요렇게 내려오는 내려오는 각도, 각도와 올라가는 각도가 오히려 더 약하죠? 네, 약했지만 얘가 일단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이 전고점을 이 전고점을 시원한 장대 양봉으로 며칠 날, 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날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해서 양양양을 확인하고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어, 종가 사십오만 사천오백 원 혹은 사십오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다 그 하루 이틀, 어, 순간에 매수를 하셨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음봉 하나 띄우고 양양양 세우면은 오파 끝, 거기서 심하인데 오호라 어, 떨어졌어요. 한번 어디까지? 여기 고점 라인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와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바닥에서 음봉 하나 깔려있고 양봉 깔려있고 음봉 깔려있고 양봉 두 개 깔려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모양이. 자, 그러면 이 모양에서 내일 만약에 카카오가 음봉으로 끝난다. 음봉으로 끝나면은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내려오는 가능성이 더 크겠죠? 물론 파란색이라고 무조건 하락은 아니지만 음봉으로 사십오만 원을 찍으면 화수목 양양양 찍으면서 슈팅 한번 쏘고 끝이에요. 그럼 다 나와야 돼요. 무조건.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메커니즘이. 지금 양양을 찍었잖아. 어? 목금을 양양을 찍었잖아요. 일봉 안 보여요? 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대충 들으면 안 돼. 자, 좀 크게 볼게요. 그러면 크게. 음. 자, 지금 요 상황에서 크게. 자, 음, <clears throat> 여기서 어, 음양 바닥을 만들고 음봉 하나, 양봉 두 개 찍었어요. 그러면 월요일 날 얘가 음봉이 생기면은 사십오만 원을 키스할 거예요. 그러면 화요일부터 화수, 목, 양봉 세 개, 아니면 화요일 날 장대 양봉으로 심하이를 치고 끝날 가능성이 있어요. 가격 얘기는 좀 이따가 할게. 메커니즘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카카오가 내일 양봉으로 쓰면 그 양봉은 큰 양봉이 나올 거예요. 아니, 더블맨 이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 아니야? 아니, 내일 양봉이 나오면 한번 크게 한번 쏠 거예요. 오 퍼센트 이상짜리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카카오라는 가격을 사십오만 오천 원에 갖고 있으니까 사십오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는 얼마야? 계산 좀 해봐 빨리.
사십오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십만 오백 원. 이 오십만 오백 원이라는 가격에 오면, 오십만 오백 원이라는 가격에 오면 세상 없어도 반 이상은 정리를 해야 돼요. 카카오는. 어떻게 올지는 모르겠는데 내일 양봉으로 오면 카카오는 한번 쏠 것이고, 내일 뭐 힘없는 양봉이던 힘없는 뭐 도찌 양봉이던 음봉이던 그렇게 쓰면 그 꼬다리가 사십오만 원을 터치 한번 하고 다시 화요일부터 쏠 수는 있어요. 그 경우의 수는 두 가지죠. 내일 음봉이던 양봉이던. 그런데 그 경우의 수랑 상관없이 오십만 오백 원, 사십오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가 되면 카카오는 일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전량을 팔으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바뀐 게 뭐냐면 일월 이십삼일 어제는 카카오를 전량 다 매도를 하기로 했는데 전량을 매도하지 말고 반 이상을 매도하자고. 어? 매도해 놓고 걔가 다시 한번 내려오겠죠? 어디까지 내려올 거예요? 요 라인까지 한번 내려올 거 아니에요. 한번 쐈다가 한번 쐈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면 <clears throat> 그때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말 그대로 끝이에요. 왜냐면 카카오는 지금 떨어지는 게 더 좋아. 떨어지면 다음 달에 양봉이 붙으면 양양양양양 다섯 개, 양봉 다섯 개를 쏘고 심하이를 칠 수 있는데 지금 왜 카카오 가지고 이렇게 생쇼를 하냐면 네이버가 양봉이 두 개 아니에요. 두 개로 끝낼 것 같진 않잖아. 다음 달에도 네이버가 양봉이 쓸 텐데 뭐 아무튼 그래서 카카오는 오십만 오백 원에는 반드시 반 이상을 매도하세요. 전량 매도하지 말자고. 그거 바뀐 거예요. 네? 그리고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이 너무 좀 부실한 것 같아서 어, 좀 그 세밀하게 다듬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이해를 못한다고요? 아니, 오십만 오백 원에 반 이상 팔으라는데 이해를 하고 못하고 할 게 뭐가 있어? 예? 뭐? 아니, 신규로 들어가는 건 오바지. 사십오만 오천 원에 그렇게 들어가라고 했는데 안 들어갔으면은 다른 종목 많잖아요. 좋은 거. 네? 왜요? 아니, 그럼 살 거 없으면 그냥 갖고 계세요. 현금을. 아셨죠? 응. 그 다음에 네이버. 자, 네이버는 삼십만 팔천 원. 아니, 전략이 바뀌었다고 어떤 분이 쓰셨는데 무슨 전략이 바뀌어? 네이버는 원래 십 퍼센트의 바, 이거 주력주였잖아요. 네. 삼십만 팔천 원에 매수하면서 채널의 주력주였기 때문에 십 퍼센트의 반매도인데, 어, 금요일날 전량 매도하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네. 왜 그러셨을까요? 뭐 그건, 아니, 근데 익절은 언제나 오르니까 조금 더, 어, 먹겠다고 월요일날 이거 네이버를 또 신규로 들어가시는 건 오바예요. 오케이? 자, 삼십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가 얼마였어요? 네? 네, 제가 이런 계산 잘 못해요. 못 배워서. 자, 삼십삼만 팔천 원, 네, 삼십삼만 구천 원이라고 하자고요. 삼십삼만 구천 원. 삼십삼만 구천 원에 예, 카카오는 십 퍼센트에 반매도 하시고 지금 나머지 가지고 가시는 건데, 얘가 월요일날 마찬가지로 음봉이 뜰 수 있는 경우, 양봉이 뜰 수 있는 경우 두 가지가 있겠죠?
그렇잖아요. 경우의 수는 그거밖에 없잖아. 음, 그러면 그거에 맞게 보자고요. 얘가 만약에 월요일날 양봉이 뜨면 정리를 해야 돼요, 네이버는. 아니, 여기서 계속 이렇게 날아간다고 오일선을 물고? 아니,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 너무 높아. 월요일날 양봉이 뜨면 화요일부터 요 라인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요 라인까지. 얼마야? 삼십, 이 라인 얼마니? 어? 삼십사만 원까지 떨어질 거예요. 한 번 더. 음? 그러면 그때 뭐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월요일날 네이버가 한번 상승이 되면 상승이 되면 이십 퍼센트에는 전량 매도하는 걸로. 그러면 삼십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는 얼마? 아, 미리 준비해서 갖고 오라고? 아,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 삼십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는 삼십육만 구천육백 원. 삼십육만 구천육백 원이 삼십육만 구천육백 원이 네이버의 전량 매도 가격이다. 삼십육만 구천육백 원. 아, 이십 퍼센트 먹었으면 됐지. 보름, 보름 만에 이십 퍼센트 먹었으면 이십 일 만에. 바뀌지 마세요. 바뀌지 않을게요, 이제. 아니, 그리고 전량 뭐 수정이라고 해봤자, 네, 전부 팔려고 하는 거를 반만 팔으라, 반 이상 팔으라는 거고, 네이버는 십오 퍼센트의 일부 매도하자는 거를 단가를 올려서 이십 퍼센트의 전량 매도하자. 이거밖에 없어요. 전략이 뭐 바뀐 거 대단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 영상에서는, 어제 영상에서는 카카오를 전량 월요일에 매도하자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어, 아까 그 가격에 반 정도 매도를, 반 이상 매도를 하자는 거고, 이번 영상 네이버는 원래 네이버는 십 퍼센트의 지금 반매도 상태이니까 십오 퍼센트가 되면 다시 한번 조금 더 반, 반, 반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는데, 삼십구만 육천, 삼십육만 구천육백 원에 네이버를 한번 팔고 다시 떨어지면 다시 한번 들어가시던가 하세요. 오케이? 네. 이건 이해 못할 게 없죠. 어, 네이버는 월요일에 양봉이 생기면 오일선이랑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어, 요 라인 삼십사만 얼마라고 이거? 삼십사만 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내려와야 돼요. 네? 살짝 키스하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한번 내려와야 되니까. 그러면 따블맨 네이버가 그 만약에 음봉이면 어떡하냐? 음봉이면 좀 더 빠져야겠죠? 음봉이면 삼십삼만 원 요 라인까지도 빠질 것이다. 월요일날 네이버가 음봉이면 요렇게 요렇게 빠졌다가 다시 한번, 어, 오파를 마이크로로 봤을 때 오파를 한번 찍고 심하이, 이번 사이클에서 심하이를 칠 것이다. 이거를 이해 못하면, 네. 아, 이해 못하면 그냥 외우면 되잖아. 카카오는 십 퍼센트 됐을 때, 음, 반 이상 삼분의 이 정도 전량 매도를 하고, 네이버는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니까 네이버는 이십 퍼센트의 전량 매도하겠다. 이게 뭐 메커니즘을 이해 안 되면, 어, 숫자를 보고 외우면 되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네. 차이 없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일반 구독자분들 멤버십 영상이랑, 어, 구독자 영상이랑 카카오 네이버에 대한 전략은 똑같아요. 이거 똑같이 하기로 한 거기 때문에, 네, 뭐 그쪽에서 딴 얘기하고 저쪽에서 딴 얘기하고 그런 거 없어요. 모두가 똑같은 영상을 보는 겁니다.